언니, 오늘 내랑 고급 프렌치 레스토랑 갈 생각 없나? 뭐? 고급 프렌치 레스토랑? 갑자기 뭔 자다가 봉창 두드리는 소리야? 사실은 누가 사준댄다. 그냥 와서 먹기만 하면 된다. 누가 사줘? 누군데? 내 아는 아저씨 부부가 사준다. 내 혼자 가기 좀 뻘쭘해서 친구도 데려가도 되냐 하니까 된다 했다. 대체 뭔 소리여? 아저씨 부부는 누구고 내가 거길 왜 따라가? 잔말 말고 그냥 같이 가자. 프렌치 요리 먹고 싶잖아. 안미녀의 갑작스런 제안에 저는 얼떨결에 일본에서 처음으로 고급 프렌치 레스토랑에 가게 되었습니다. 안미녀에 의하면 안미녀의 친한 보란티어 부부가 저녁을 쏜다는 것이었습니다. 보란티어란 우리말로 자원봉사자입니다. 유학생이 학교에 신청하면 외국인 유학생을 돌보는 일본 보란티어를 매칭해줍니다. 그래서 매칭된 보란티어는 유학생을 집으로 초대해 밥을 해주기도 하고 함께 놀러 가기도 하는 등 일본 생활에 마치 엄마 아빠처럼 도움을 주는 아름다운 제도였습니다. 그러니까 그분들이 너와 매칭된 보란티어라고? 그렇지. 정말 좋은 분들이시다. 근데 나랑은 상관없는 분들인데 내가 같이 가도 되는 거냐? 돼. 대신 최대한 불쌍한 척해라. 불쌍한 척? 그건 또 뭔 소리여? 알쏭달쏭한 소리를 들으며 드디어 약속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하지메마시테. 이치방 시타시 도모다치 데스.
お、そうですか。北村と申します。私たちはもう食べたから、二人だけ食べてください。私たちはお茶を飲みます。
그리하여 우리 둘은 먹고 보란티어 부부는 차를 마시며 우리가 먹는 것을 바라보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야, 사주니까 먹긴 먹는데 너무 뚫어지게 바라보고 계시니까 마음이 편치가 않어. 밥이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모르겠다. 괜찮다. 좋은 분들이시다. 최대한 행복한 표정 지라. 오, おいしいですね。うまい。こういう派手な料理は初めてです。韓国でも全然食べたことありません。
そうか。遠慮せずにどんどん食べてください。
今日一日中何を食べました。何も食べませんでした。
何も？昨日は？
昨日はラーメン一つ食べました。最近はラーメンとキムチばかり食べています。
節約しないとダメですよ。貧乏な留学生ですからね。こっちのタルナムさんは日本に来てからさんキロも痩せました。 불쌍한 표정 빨리! は、はい。いつもお腹ペコペコです。
おー、かわいそう。涙が出るよ。
今度うちに招待する。
タルナムさん、遠慮せずに、いつでもうちに来てよ。おいしいご飯おごるから。これからアンさんと一緒にタルナムさんの世話もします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父さん、お母さん。お父さん、お母さん? 환장하겠네. 그렇게 뭔가 뜬금없는 프렌치 식사를 마치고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야, 넌 웬 뻥을 그렇게 치냐? 네가 언제 그렇게 굶고 살았다고? 원래 그렇게 말하는 기다. 보란티어 부부는 우리를 돌보면서 삶의 보람을 느끼고 계시다. 우리는 도움을 받고 아저씨는 보람을 느끼고 서로 윈윈 아니냐? 일본은 고령 인구가 많다 보니 노인 부부 둘이서만 사는 가구가 많았습니다. 때문에 노후의 보란티어가 되어 사회 곳곳 음지에 사는 불우하고 어려운 사람을 도우며 적적한 인생에서 삶의 보람을 찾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회 음지에 불우하고 어려운 사람이 바로 우리다. 뭐 그렇다고 봐야겠지. 서로 윈윈. 너 갑자기 땅은 왜 파고 있냐? 왜긴 너 묻으려고 파지. 진정해라! 프렌치 요리 맛있었잖아! 네, 오늘은 일본의 유쾌한 보란티어 이야기였습니다. 보란티어 아저씨네와 함께하는 재미있는 해프닝들 또 다음에도 이어질 예정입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안녕!